942회 로또 당첨번호 꿈풀이 예상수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영상 만들어 드립니다. 어제는 꿈이 없었어요. 전날 너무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흥분됐다라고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한 3시 반쯤 잠이 들어가지고 꿈을 기억 못했습니다. 꾸기는 꿨지만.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꽝꽝 눌러달라고 제가 부탁드렸더니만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구독 많이 하여 주셔서 저도 보답하여 드리기 위해 패턴용 수동 로또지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런지 어쨌든 그래서 3800분 달성해 주셔서 감사드렸다고 했는데, 일주일 사이에 250분 이상 구독해 주셨어요. 야, 뭐 엄청나게 구독 조회수도 올라가고, 뭐 3900분에서 뵙겠다 했는데 벌써 이제 4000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수동 로또지, 패턴형 수동 로또지 밀렸어요. 오히려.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조회수 1만 두 영상 다 넘겨주셨어요. 패턴형 수동 로또지 꼭 꿈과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번 941에 12, 14, 25, 27, 39, 40, 보벌 35, 12, 14, 25, 27 없고 39, 40. 이렇게 여기도 제가 이제 바리케이드 꿈 꿨다고 했죠? 요 칸뛰기가 가로 칸뛰기 이렇게 또 나오고, 여기 가로 칸뛰기 보벌이 걸렸습니다만 이렇게 칸뛰기 나오고, 이렇게 칸뛰기 착착착착 멸번대가 가로 라인 이렇게 멸 구간이 생긴다고, 또 그리고 당번이 몰린다고 했는데, 뭐 사실 뭐 40, 저는 뭐 40번대로 뭐 봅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30번대로 보기 때문에 35, 39, 40 보벌 포함 삼수 걸린 것도 뭐 틀린 건 아니긴 아니네요. 참 패턴 꿈이라는 거 대단합니다.
15년 전 작은 형님 말씀이 있었어요. 그때 뭐 현직에 뭐나 그 신용보증기금 다니실 때 그 말씀하셨는데, 야, 너가 매주 당번 한 수만 제시해도 성공이요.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냐? 예, 그랬었죠. 그래서 저 속으로 사실 자만 아닌 자만도 했었던 그 옛날 치기 어린 시절이 있었습니다. 제가 올려드린 10수 중에서 5수 걸고 5수는 돌아가면서 걸고 그랬었는데, 거기서 이제 12가 주르륵 이제 이렇게 나왔고, 그 중에 돌린 수 중에서 식당 갔었던 39 제시했었고, 그리고 내용 중에서 배 0 끝으로 배 40을 여기서 제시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수 중에 10수 중에서 역시 또 3수나 제시를 했었군요. 로또꿈하라 조회수가 만조회 올라가는 거 그거 참 오래간만인데, 어쨌든 그래서 그런지 저래서 그런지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이러면서 뭐 주룩 좀 10,000원, 20,000원, 30,000원, 40,000원 많이 하셨네. 주르륵 뭐 다 걸리셨어요. 아이고 참 축하드립니다. 이분께서도 역시 뭐 주르륵 주르륵 쭉 다 걸려. 여기는 뭐 완전히 그냥 12, 25, 27 다 밀어버리셨네. 반자동도 아주 반듯하게 이렇게 탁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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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주셨네요. 자, 941에 보면 이모님들 하는 게, 이 새하야님 책 보면은 이모님을 보았을 때 25 나온다고 탁 있더구만요. 그냥 이모 20번대만 생각했었는데, 아이고, 춘천 안 간다고 했죠. 춘천 강원도 맨 꼭대기에 있는 동네, 결국 그 1가로 라인 맨 꼭대기에 있는 그 수들 나오지 않았네요. 뭐 가평 집도 지을 수 있겠다, 이제 유산 얘기했죠. 저는 이제 36쪽으로만 계속 했는데 결국 6구수 날아가면서 27로 걸렸습니다. 27은 뭐 아파트가 되고 39는 그냥 집 할 때 나오고, 이런 상징수들이 그대로 27, 39 집과 연관된 수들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머리 희끗희끗한 그 바람머리, 긴 머리, 뭐 숱도 많고, 그래서 긴 머리 27로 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저는 이쪽으로는 좀 약했네요. 그 다음에 고향 뭐 10번 되죠. 예, 배로 건너는지 배 40 제시해 드렸고, 얕다고 생각을 해서 건너 다녔는지 했는데 결국 물이 이제 깊어서 그 왔던 산에 모르는 남자도 40으로 풀어야, 원래는 이제 21인데 모르는 남자도 40으로 풀어야 하는가 보죠. 어쨌든 간에 그냥 가셨어요. 그래서 뭐 21이 갔는지 그건 그렇고, 어쨌든 그 강을 안 건너서 결국은 깊었다는 얘기인가. 그래서 3, 3, 10, 3, 10, 17, 2, 4, 3, 1, 3, 8, 4, 5. 물이 깊으니까 4, 3, 세로가 없어진가 봅니다. 여기 불거지, 순놈, 피라미 순놈 색깔이 있고, 그래서 요걸 좀 뭐 계속해서 물고기 쪽으로 풀었더니만 이상한 고기가 됐는지 그랬습니다. 자, 저편으로까지 피휘 몰아간다. 그냥 팔을 휘둘다, 뭐 손 휘둘다까지 해가지고 3, 13, 23, 33, 43. 손 흔들면 3끝 안 나오거든요. 팔 흔들어도 역시 8끝 안 나옵니다. 8, 18, 28, 38 안 나왔어요. 자, 어느 식당 39 그대로 제시됐고, 저 뭐야 뭐 이렇게 좀 과한 잘난 체 한 분, 걸표쌤 1, 15 프로필 안 나왔네요. 예, 예. 뭐 거짓말 수는 안 나왔고, 큰형님 요번에는 생일수로 나와 주셨어요. 연거푸 뭐 20과 연관해서 나오시더니만 기일로 나오더니만 요번엔 생일수 27로 나왔습니다. 경찰차 11호 그대로 나왔고, 바리케이드 못 가고, 가로라인 칸뛰기 형태로 패턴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올렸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3수 정도 이렇게 바리케이트에서 이렇게 건너가고 못 가고 뭐 이런 거 했었다고 했었죠. 돈을 빼야, 주식판에서 돈을 빼야 하는 상황, 돈수 27, 36, 그 중에서 27, 돈수 27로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열수 중에서 1 흰머리 조폭깡패, 2 어머니, 뭐 외국인, 7 다리 소금을 입에 물었었는데 짜다고 못 느꼈는데 어쨌든 간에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12 친구 창기풀, 14 경찰, 아니 뭐야 경찰이 안 나와. 화장실 요거 제시하고, 17 물고기, 뭐 똥무들 이불수도 17도 있지만 27도 있습니다. 네, 그쪽에 가서 걸지는 않았어요. 19 마트 갔던 이야기 있었고, 어머니가 뭐 주무셔가지고 어머니 풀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 포물선 던진다 해가지고 32도 살짝 한번 29 가로가 약세였는데 그래도 한 수 제시해 봤었어요. 36 요거 그런데 유사한 얘기 나오는데 결국 돈수 27로 나오고 말았습니다. 44 자동화 시스템 40번 대수 하나 이렇게 걸었는데, 어쨌든 열수 중에서 이렇게 두 수 미제시한 27까지 아쉽게 또 한 주가 넘어갔습니다. 자, 엄청나게 빨리 떠들었네요.
942회 첫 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옷 입은 몸집 있는 사내가, 검정옷 하면 벌써 33과 연관돼 있고요. 몸집이 있다 이런 거는 이제 29 정도. 왜 이래? 화면이 됐습니다. 화면이 이렇게 어둡나? 화면이 흐린지 뭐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변 사람을 칼로 배를 찔러, 그러니까 뭐 벌써 20번대하고 연관이 있겠죠. 칼 하면은 2월수 35 사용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살해를 하였는데 그냥 쉽게 그냥 살해했어요. 살해 10. 어느 누구도 말리지 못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약해 보이는 사내, 저였는지 그건 저는 잘 모르겠어요. 발차기로 얼굴 부위를 몇 번 팍팍 차가지고 그대로 그 살인자는 고꾸라지며 얼굴을 쳐박습니다. 죽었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발차기를 한다. 그럼 발과 연관된 수는 11. 뭐 쌍둥이 수 11 슬쩍 걸리기 시작하네요. 얼굴, 저는 옛날에 얼굴 수를 뭐 11로도 풀었어요. 지금은 뭐 대표적인 얼굴 수는 31. 뭐 다른 수들도 여러 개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몇 번 발로 팍팍 찼어요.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일까요? 탁탁 연번과 연관돼 있다고 봐야 되나? 팍팍. 살인자는 아주 그냥 그대로 고꾸라져 얼굴을 쳐박아요. 어이구, 31 얼굴수가 어떻게 뭐 안 보이게 됐나? 얼굴수도 한번 더 생각해 보고요. 한번 더 꿈을 더 받아보면 알겠죠. 이와 연결된 상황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모르고 어쨌든 좀 약해 보이는 사내가 한 여인이 내어 주려고 한 건 아니고 이렇게 내놓은 놓여진 것, 그 황금총을 손쉽게 가져가요. 다 가져갑니다. 그거 갖고 뭐 어떻게 했는지 그건 뭐 기억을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기억해내지를 못했습니다. 요 정도 그냥 뭐 총 35 2월수니까 역시 그냥 또 가볍게 보시면 되고, 뭐 황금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가지고 가서 또 7이 또 어떻게 될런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요 부분 이제 고향 역시 또 10번대 큰 도로입니다. 인도에 돌아가신 사촌 큰형님이 서 계시더라고요. 보통 이제 뭐 열 나오니까 10과 연관돼 있고요. 사촌 큰형님 돌아가신 분 수가 13, 32, 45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보통 큰형님 할 때도 45와 연관된 상징수입니다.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주초니까 준비하는 수에 불과합니다. 요 부분이 이제 하면서 외면하다라는 부분, 이 이월수하고 연관돼 있거든요. 제가 보통 이 외면을 당하면, 제가 외면을 당하면 이월수가 나오는데 이 부분에서는 제가 외면을 했거든요. 그냥 형님은 이제 가까이 가서 형님은 뭐 아는 척 하지를 않았으니까. 그래서 요 부분 이월수는 또 어떻게 될런지도 한번 위에서 뭐 칼, 총, 뭐 35와 연관된 게 있었습니다만은 어쨌든 어떻게 봐야 되는지, 사용을 했기 때문에 가져갔기 때문에 없는 것으로 봐야 되는지, 어쨌든 제가 외면한 거예요. 그러니까 더 지켜봐야 되겠죠. 뭐 지난 회차에 제가 뭐 똥냄새까지 맡았는데도 이월수가 안 나와서 좀 그렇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래서 이제 시장으로 들어섰어요. 시장으로 들어섰다는 얘기 이제 36 가로하고 연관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형님을 이제 외면하고서 시장으로 들어섰다는 얘기죠. 근데 형님 뵐 땐 잘 몰랐는데 어쨌든 시장으로 들어설 때는 좀 늦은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장이 파하고 다 가야 할 상황인데 시장에 한 두 아주머니가 아직 노점을 철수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서 계시더라고요. 두 분, 아주머니 두 분, 두 분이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겠고, 아주머니 같은 경우는 4, 그죠? 4. 대신 뭐 동네 아주머니는 14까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헌한 시간. 그래 이어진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이제 헌한 시간이에요. 다른 내용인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제가 꿈이 한꺼번에 쫙 기억되는 게 아니고요. 저도 기억하려고 엄청 주문 아닌 주문도 외워보고 조용히 침잠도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살짝 기억이 나고 그렇습니다.
고향집 옆 이제 그 옛날 집들 헐어가지고 이제 시내 한 가운데 이렇게 그 주차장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 주차장 38 덤프 옆에서 담배를 피웠나 피우려나, 요게 지금 기억이 확실치가 않아요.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오셨는지, 요런 상황이거든요. 예. 덤프 하면은 29. 보통 이제 그 뭐 초등학교에서 담배 핀다 그러면 초등학교 10번대가 확 날라가고, 고등학교 교실에서 담배를 피웠다 그러면은 20번대가 확 날라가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담배 피운 장소는 그 부분은 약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 덤프, 큰 덤프 옆이었는데 덤프에 올라서도 뭐 태운 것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덤프 옆이었습니다. 덤프는 29, 담배 피웠으면은 20 아웃, 담배같이 들었나? 그러면은 일끝수를 봐야 되고요. 쉽지가 않죠. 꿈풀이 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꿈을 계속 여러 꿈을 받아야지만 가능해지는 거죠. 뭐 처음부터 당번이 팍팍팍팍 찾아진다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머니께서 저를 찾으셨나 봅니다. 그러면 제 프로필 11 5 11월 5일생 위에서 아까 발로 팍팍팍 찬다는 얘기가 있었죠. 쌍둥이 수 중에 11를 한번 찾아가 보려나? 요즘은 프로필 수 그 날짜 1만 나오는 게 아니고 월도 아주 심심찮게 나와 주더라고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어머니께서 이제 저인대로 오셨는데 어린 조카 하영이 7월 18, 7월 18일생입니다. 하영이 얼굴이 맞나? 어렸을 때 쪽으로 기억을 해서 그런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꿈속에서 기억하기는 조카 하영이로 기억했습니다. 조카 상징수는 5. 그러면은 조카하고 연관해 가지고 또 저가 11월 5일생이니까 이번 주 내내 제가 술을 안 먹고 버텨준다면은 5하고 11도 생각해 보셔야 할 수인 듯 합니다. 같이 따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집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이제 가야 되겠죠? 근데 들어서는 현관 입구에 방이라고 하기는 뭐하고 현관 입구 같아요. 느낌상. 아니면 이제 뭐 현관에서 이제 그 방으로 들어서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지, 어쨌든 이불이 깔려져 있었어요. 보통 이불이 깔려져 있으면은 17은 불안해집니다. 이불이 깔려져 있으면은. 예. 그런데 이제 그리고 신발을 벗고 이불을 이제 안 밟으려고 성큼 내디뎠으나, 그러니까 이불이 깔렸으니까 이렇게 건너서 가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17을 건너서 가는 수가 나오게 되나? 어머니 프로필이 6월 19일생, 그러니까 그 17 옆에 건너 19가 있지 않습니까? 뭐 조카 프로필하고 연관시켜 버리면은 곧바로 18과 뭐가 되지? 그 19가 보이는 거고, 우리 조카 나이로 하면은 37이 될 겁니다. 37. 나이로는 그렇고, 넘어가겠습니다. 어렸을 때이기 때문에 생일로 봐야 되나? 뭐 그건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불을 안 밟고 성큼 내디뎠으나 이제 살짝 밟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정도, 이 정도였구나. 그래서 사실 뭐 유튜브 회사에서 제 영상 노출을 시켜 주셔가지고 조회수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느껴지고요. 유튜브 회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뭐 트로트 뭐 전국체전인가에 완이화 상사와 노래를 참 너무 감명 깊게 들었거든요. 거기에서 제가 또 댓글을 달았더니만, 아이고, 그 팬분들이 오셨는지 하여간 조회수 늘고 구독자분 늘고 엄청났습니다. 어쨌든 유튜브 회사인지 완이와 상사와 팬으로 오셨는지 어쨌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조회수 1만, 일주일에 250 구독자 증가, 정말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패턴용 수동 로또지, 거기에다가 2차 꿈까지 조만간 뭐 내일이라도 어쨌든 꿈 잘 들어오면은 로또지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것이니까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좀 짧게 만들어 드리려고 조금 빨리 진행이 됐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새롭게 한 주 멋지게 시작하시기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